안녕하세요. 국화소리 카페 강창학입니다. 오늘은 스위스맥스포 어, 응용 작품으로 움직이는 하늘이라는 제목으로 작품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불러 올립니다. 위에 제일 윗줄 메뉴바에서 어, 윈도우를 제일 먼저 클릭합니다. 그리고 아래 내려가서 어, Default Layout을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초기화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Property 패널로 들어가서 Movie Properties를 클릭하게 되면 작업 규격 설정창이 나오지요. 오늘의 작품은 가로를 오백 픽셀로 하고 세로를 삼백칠십오 픽셀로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어, 스테이지에서 작, 어, 작업창이 맞지 않죠. 이것을 맞추기 위해서 왼쪽 아래 View 옵션에서 확대경 모양의 Fit Stage in Window를 클릭하게 되면 작업창이 알맞게 됩니다. 어, 이렇게 정의를 해놓고 나서 이제 음, 바탕 작업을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어, 위에 올라가서 위에서 두 번째 줄 toolbar에서 오른쪽에 보면 Import Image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서 원하는 준비한 사진을 우리 불러오겠습니다. 오늘은 긴 구름 사진과 바탕 사진 두 가지를 가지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 긴 구름 사진은 길이가 천사백오십육, 세로가 삼백삼십의 긴 구름 사진, 그냥 카메라로 찍은 사진입니다. 이것을 더블 클릭하면 스테이지로 올라옵니다. 여기서 어, 이 구름 사진의 좌측 이 모서리를 작업창의 좌측 모서리에 일치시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평소에 보통 그림 같으면 커서로 이 그림을 잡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어, 위에서 맞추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는 보통 그림이 아니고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의 모서리와 작업창의 모서리를 좌표로서 맞추려고 합니다. 에, 맞추기 전에 알아두어야 할 것은 이 그림의 좌측 상 모서리와 이 작업창의 좌측 상 모서리는 이 Transform 패널로 가서 이것을 Point Position이라고 그러죠. Point Position에 빨간 점 있죠. 빨간 점 좌측 상 모서리 여기에 맞춰야 됩니다. 좌측 상 모서리 빨간 점으로 보면 이쪽으로 하면 우측 상 모서리죠. 이쪽으로 하면 좌측 상 모서리가 됩니다. 자, 여기에 맞춰야 됩니다. 그럼 다시 스테이지로 내려와서 이 모서리를 보면 모서리에 커서를 가져가면 어, X가 제로죠. 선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죠? 모서리에 커서가 되면 X가 제로고 Y도 제로입니다. 모서리의 좌표는 X equal 제로, Y equal 제로입니다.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Transform 패널 올라가서 어, 현재 이것이 어, O equal X라고 되어 있는 것은 공동 위치죠. 공동 위치, point together, 공동 위치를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클릭해서 활성화시킨 다음에 그 위에 것은 point position, 초점 위치를 잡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좌상 어, 모서리죠. 초점 위치, 여기서도 좌상 모서리 빨간 것, 여기서 클릭합니다. 어, 여기를 초점으로 해서 이제 좌표가 이루어지는 거네요. 그래서 에, X라는 X equal 제로, Y equal 제로 그래서 이걸 X란의 글씨를 커서를 놓고 삭제하고 X equal 제로를 써놨습니다. 어, Y도 커서를 놓고 삭제하고 Y equal 제로로 그랬죠. 엔터를 쳐봅니다. 스테이지 보면 정확하게 맞아 들어갔죠. 어, 이렇게 좌표로서 이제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아웃라인에 와서 에, 긴 구름 사진을 잡은 채로, 파란 색깔이면 잡힌 겁니다. 잡은 채로 타임라인 패널로 올라와서 어, 구름 사진 라인 일 프레임에 커서를 놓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클릭하게 되면 에, 아래 나오는 에, 세부사항에서 안내창에서 무브를 선택을 합니다. 무브를 줍니다. 그럼 무브에서 이렇게 보면 에, 효과 막대가 십 duration으로 나왔죠. 그래서 이 효과 막대를 더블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하면 오른쪽 아래 이펙트 창이 뜨죠. 이펙트 창에 보면 Move Duration 십인데 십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이든지 첫 번에 클릭하고 뜨면 기본으로 십 내지 이십으로 이렇게 글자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필요 없는 거는 삭제하고 우리가 필요한 숫자로 고쳐 써야 합니다. 구름의 움직이면 보통 구백, 천, 천오백, 이천 이렇게 하는데 숫자가 많을수록 어, 속도가 느리고 숫자가 적을수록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을 써넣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숫자를 바꿔가면서 여러 가지 연습해 보면 숙달이 됩니다. 작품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이천을 써놓고 이펙트를 클릭합니다. 그렇게 되면 타임라인에서 이천의 긴 이펙트가, 어, 이펙트 바, 어, 효과 막대가 생기죠. 그러면 이 커서로 스크롤 바를 잡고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이 효과 막대의 끝을 찾아갑니다. 다시 드래그해서 효과 막대의 끝이 나올 때까지 드래그를 합니다.
예, 효과 막대의 끝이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 이 play line이죠. Play line 이천에 커서를 넣고 클릭하게 되면 play bar가 생기면서 활성화가 됩니다. 그럼 역시 스테이지에서도 이 구름이 붉은 테두리가 생기면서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생각도 한 가지 좌표를 생각할 것은 어, Properties line에서 패널에서 보면 이 구름의 길이가 천사백오십육이죠. 가로의 길이가 가로 길이 천사백오십육인데 이 스테이지에서 가로가 오백이죠. 그럼 천사백오십육 중에 스테이지에 오백이라는 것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어, 얼마냐? 그럼 천사백오십육 빼기 오백은 구백오십육이죠. 여기서 오백 라인 여기서부터 구백오십육이라는 사진이 들어오지를 못하고 뒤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진에 에, 뒤에서 들어오지 못한 사진의 끝을 에, 이 오백 선에 들어오도록 하면 전부 다 들어오는 거죠. 들어오다 하자면 어떻게 합니까? 구백오십육에서 뒷면이 여기 들어오자면 마이너스 구백오십육을 하면 이거 다 들어오겠죠. 한번 해볼까요? 예, Transform 패널에서 x equal 제로를 삭제하고 마이너스 구백오십육을 써 넣었습니다. 예, 엔터를 쳐봅니다. 예, 정확하게 들어왔죠. 어, 구백오십육이니까 이까지 전부 다 밀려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밀려 들어왔다는 얘기는 구름이 이쪽으로 움직인다는 얘기죠. 예, 어, 이렇게 좌표로 해서 이제 이 구름의 앞뒤를 전부 다, 어, 좌표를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움직이도록 애니메이션화를 만들어야겠습니다. 그럼 이러한 상태로서 위에 메뉴 바로 올라가서 Modify, Grouping, Group as Movie Clip을 합니다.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완전히 된 거죠. Outline에 가서 어, Outline을 클릭해서 Outline 에, 패널을 열었습니다. 그럼 이 구름이 에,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Play Movie. 예, 구름이 움직입니다. 예, 스톱. 어, 그러면 이 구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제 바탕 기본 화면을 불러와야죠. 예, 위에서 두 번째 줄 메뉴바에서 오른쪽 Import Image 많이 하는 거죠. 여기서 클릭해서 바탕 사진을 불러옵니다. 열기를 합니다. 예, 바탕 사진을 불러왔습니다. 이 바탕 사진에서 하늘 부분을 지금 갈라내겠습니다. 여러분들 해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Outline 패널에서 먼저 씬 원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어, Toolbox에서 Pen Tool, 펜촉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Property 패널에서 채우기, Fill Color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미지 옆에 아래 방향 화살표, 선택 화살표가 있죠. 이것을 클릭하고 중간에 있는 Solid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와서 이 펜촉으로 어, 하늘을 갈라내겠습니다. 어, 먼저 이 수평선부터 제가 먼저 갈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어디서 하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작성자의 마음대로입니다. 하늘과 이 경계선을 이렇게 펜촉으로 찍어서 잘라내는데 이것을 아주 섬세하게 해야 됩니다. 사람의 성격에 따라서 섬세한 정도가 다르지만은 어, 스위스맥스를 한다 그러면 다 비슷비슷합니다. 여러 번 해보는 분이 또, 더 섬세하게 됩니다. 한번 해가지고는 그저 하는 방법만 알지 작품이 좀 예민하지는 못합니다. 여러 번 연습을 해보시면 요령을 알게 됩니다. 이 변두리, 변, 이 마진 선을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정확하지 않으면 나중에 작품이 조잡스럽고 이상하게 됩니다. 이 모서리도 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정확하게, 에, 바깥도 여기도 모서리가 오백 선이니까 오백 선에 정확하게 찍으세요. 그리고 처음 시작한 점과 나중 펜촉이 만나면 에, 끝에 펜촉 끝에 동그라미가 생깁니다. 동그라미 생기면 에, 포개졌다는 얘기입니다. 이때 클릭하면 갈라낸 부분이 solid로 이제 파랗게 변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아웃라인 패널에서 방금 만든 쉐입, 이 하늘 부분이죠. 방금 만들어진 쉐입을 잡고 Shift를 누른 채로 바탕 사진을 클릭합니다. 클릭해서 두 개를 묶었습니다. 묶어서 에, 다시 메뉴 바로 올라가서 Modify를 클릭하고 아래 내려서 Grouping, Group as Shape 한 개 쉐입으로 묶겠습니다. 어, 묶으면 어, 겹쳐진 부분을 공란 처리하겠습니까? 근데 무슨 말인가 하니까 이 두 개의 그림 중에서 하늘 부분을 잘라내는데 겹쳐진 이 부분을 공란 처리하겠습니까? 라면 예, 이 부분은 공란 처리하겠습니다. 예를 합니다. 다른 에, 작품에서 모두 no라 그러는데 여기는 조금 다르죠. 이, 이 부분을 공란 처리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니까 어, 그러면 이 부분을 지금 없애야, 어, 파란 걸 없애야 뒤에 움직이는 하늘이 나오죠. 뒤에서 조금 전에 만들었는 움직이는 하늘이 뒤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앞에 그, 이것이 가려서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삭제해서 공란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러자면 아웃라인 패널에서 바탕 사진을 잡힌 상태에서 Property 패널에서 아래 필 컬러 채우기를 클릭합니다. 위에 이미지 옆에 아래 방향 선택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지금 이 부분에 이것을 solid 하늘 부분을 없애려고 하는 거죠. 그럼 밑에 내려와서 예, solid를 클릭합니다. 예, 없어졌죠. 없어지니까 뒤에서 움직이는 하늘이 나타났습니다. 그럼 다시 위로 올라가서 예, 아래 방향 select 화살표를 클릭해서 이번엔 밑에 부분에 본바탕 사진을 찾아와야 합니다. 그래서 밑에 내려와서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예, 본바탕 사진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플레이 무비를 해보겠습니다. 위에 올라가서 툴바에서 플레이 무비, 예, 하늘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이 프로그램에서 잘 된 것인데 웹에 가서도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스톱 하고 어, 메뉴바에서 파일을 어, 클릭, 클릭하고 아래 내려가서 테스트, 어, 플래시 플레이를 클릭하겠습니다. 어, 이것이 무비 창인데 웹에 가서 카페나 블로그에 가서 나올 사진입니다. 잘 나왔죠? 그럼 스톱합니다. 그러면 이 우측 아래란에다가 작성자의 서명을 합니다. 서명은 작은 글씨로 우측 아래 아래란에다가 합니다. 하고 나서 여러분들은 이 작품을 저장만 하면 됩니다. 저장하실 때 에스더블유아이 파일과 에스더블유에프 파일 두 가지를 하죠. 저장하셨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불러오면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 저와 함께 에, 정지되어 있는 한 장의 사진을 좌표로서 움직여야 하는 방법과 하늘을 여는 방법, 그리고 몇 가지를 합성하는 방법을 공부하셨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국화소리 카페 강창학이었습니다.